네, 안녕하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잠시만요. 저 금방 나갈게요. 준비한 자료들만 쭉 정리 좀 하고요. 네, 어서 들어오세요. 경찰님 와주셔서 감사해요. 바쁘셔서 못 올 줄 알았는데 금방 나갈게요. 이거 오늘은 좀 어떻게든 알기 쉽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자료를 좀 준비를 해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자료만 지금 하느라고. 잠깐만, 잠깐만. 하나만 더 하면 돼요. 저 이거 하는 동안에 하면은 안 이쁘니까. <laughs> 자, 일단 저 나갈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가놓고. 아유, 유 팀장님 어디세요? 많이들 다 기다리고 계시던데. 김하원 과장님, 그 다음에 김정원님, 김하원 과장님 1바 축하. <laughs> 이선우님 안녕하세요. 용수생각님 안녕하세요. 네, 정정식님, 그리고 영민씨사님 안녕하세요. 방금 전화 못 받아서 죄송해요. 이렇게 남김주범님도 청담독구님도 다들 어서 오시고요. 자, 네. 자료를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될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그거 준비하느라고 좀 급하게 준비하느라고 괜찮은가 모르겠네. <laughs> 상태가. 편지수님, 김상원님 어서 들어오시고요. 네. 자, 오늘 드디어 김인택님도 어서 오시고요. 오늘 무엇이 좀 많이 되어간다 라기보다는 어저께도 잠깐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온라인 입법이 오늘 2차 발의 됐었던 윤재갑 의원의 2차 발의 입법이 오늘부로 입법 예고가 마감이 됐죠. 오늘 6시에. 잠시만요. 바깥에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까. 오늘 입법이 마감이 된 상태고요. 그리고 그와 동시에 3차 발의가 진행이 됐습니다. 와! 오늘 이 3차 발의는 정운천 의원이 진행을 하셨어요. 이게 정말 대단한 게, 네, 경찰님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주차장 가고 천천히 하시면 되고요. 오영님 어서 오시고요. 오늘 한 것이 좀 라이브를 해야 될까 좀 고민을 하다가 결국 하게 됐던 이유는 의미가 있어요. 이번에 정운천 의원이 발의했던 내용 일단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으니까 살펴보고 가시지요. 여기에 바로 띄워드릴게요. 이미지 나와라. 사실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저는. 보시면은 글씨가 잘 왜 근데 여기 저기가 안 나오지? 요거 저기 채팅창 올라올 때까지만 잠깐 얘기할까요? <laughs> 경찰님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이거 써드릴 시간이 있을란가 모르겠네. 조금 숨만 조금 돌리고 휴, 휴, 휴. 조금만 더 이따가. 처음부터 막 얘기를 떠들어버리면은 나중에 오신 분들이 또 재차 물어보고 그러셔가지고, 오늘 제가 이거 라이브를 다시 켰던 이유는 3차 발의 때문이고요. 이 3차 발의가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 말씀드릴게요. 슉. 자, 지금 이거 보시면요. 잘 보이실란가 모르겠어요. 지금 이 내용에 의하면 제안자는 정운천 의원님이 되겠고요.
11명 모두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입니다. 내용은 첫 번째 김승남 의원이 진행을 했었던 내용하고 거의 같아요. 말 많이 태워주세요, <laughs> 김인택님 진짜 좋은 말로. <laughs> 김승남 의원이 했던 것과 내용이 거의 같습니다. 따라서 2차 발의 때 제가 조금 서운했었던 부분 분명히 말씀드린 거 있죠. 왜 공포 3개월 시행이야, 3개월로 시행이야. 그 부분이 좀 아쉬웠었는데 아마 즉시 발포래. <laughs> 즉시 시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이번 제안에서, 이번 발의 내용에서 다소 달라진 부분은 이 마지막 부분이에요. 마지막 부분이 이게 저기가 안 나가는구나. 마지막에 보면은 제51조, 53조 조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네. 아, 영국신사님 채팅이 제일 먼저 올라왔다. 네, 지금 이 화면 아직 안 보이시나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영국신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입법 접수가 되어 있는 화면 내용이에요. 정운천 의원의 11인 이분들이 요 내용으로, 주요 내용, 요 내용으로다가 지금 접수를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저 나갈게요. 자, 이게 달라진 부분은 이제 51조, 53조 두 개의 벌칙 조항이에요. 마사회법에 있는 벌칙 조항들에게 거기에 첨가하는 내용, 불법 사설경마 운영자, 여기에 대한 처벌 강화, 이 내용을 첨가했다라는 부분을 포함을 시키면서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판단을 해봐야 되는 부분은요, 이 51조, 53조에 대한 내용도 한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어요. 야당에서 가장 신경 쓰여 있었던 부분은 여당하고 포인트가 약간 미묘하게 차이가 납니다. 여당 쪽은 세수를 걷어들일 수 있는 부분 쪽에 먼저 포커싱이 되어 있었다. 그리고 말산업 발전 이쪽에 먼저 포커싱이 되어 있었다라고 한다면, 야당 쪽은 지금 불법 사설경마, 불법 도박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그게 기분이 나쁜 거예요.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벌칙 조항이 참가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이 벌칙 조항 여러분들한테 꼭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요즘 굉장히 핫한 조항이다 보니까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마사회법 바로 나갈게요. 경수님, 한용도님, 총수님 어서 들어오세요. 자, 보시면요. 지금 이게 보이나? 아, 이렇게 보이는구나. 지금 51조 벌칙 조항이에요.
여기에 요 조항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51조 벌칙은 뭐 이거 다 우리가 다 아는 내용. 여기에 좀 수정을 해서 이 외에 마권 발매, 온라인 상으로도 이 벌칙이 적용이 된다라는 걸 추가한다는 내용이고, 벌칙 요 조항, 벌칙 2조항에 48조 3항 3호 49조 1항이라고 나오는데, 저도 이런 거 법률 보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재밌어서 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한번 봐주셨으면 이런 조항이 있구나라는 거. 유사행위 금지 조항입니다. 1, 2, 3항을 다 봐주셔야 되고요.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 마사회 아닌 자는 시행하면 안 되죠. 경마 시행하는 행위, 그 다음에 승마투표, 이거 사설경마하지 말란 뜻이고요. 2항은 외국에서 개최되는 말의 경주에 전자적인 방법으로 온라인으로 국내에서 승마투표 이와 비슷한 행위 하지 말라는 거. 적준자에게 재물 또는 재산상 이익 역시 해외 경마를 이용해서 사설 경마하지 말란 뜻이고요. 이를 대행, 알선, 마권 양도하는 거 하지 말라고 적혀 있어요. 마사회법입니다. 시행규칙, 시행령 아니고 마사회법이에요. 본법입니다. 그리고 3항에는 역시 이런 행위를 해서 배당률, 경주 화면, 음성, 저작물, 전송 안 됩니다. 왜 이거 보라고 말하는지 이해하시죠? 그리고 마권이나 시스템 설계, 유통, 공중이용 제공, 공중이용 제공하는 행위, 유사행위 금지로 안 됩니다. 더불어서 3호에 보면 3항 3호라고 되어 있어요. 53조에 보면 1항 또는 2항의 행위를 홍보하는 행위. 자, 제가 이거 왜 보여드렸는지 아시겠죠? 요즘 핫한 이슈가 있어서 참고삼아, 그냥 참고삼아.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마사회법에 이런 조항이 있고요. 때마침 우리 정운천 의원이 이번에 온라인 입법 발의를 하시면서 그 조항을 법 문항에 새롭게 넣으면서 거기에 온라인 마권 발매 시에도 그 조항이 적용이 될 수 있게끔 개정안을 내셨다라는 거 꼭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왜 넣으셨을까요? 그분은 알고 계십니다. <laughs> 지금 현재 유튜브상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죠. 아, 총수님, 저 오늘 궁서체인데. 네, 이쁘다는 말에 지금 혹했어요. <laughs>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laughs> 자, 이 얘기를 꼭 한번 해드리고 싶었고요. 자, 그 다음으로 중요한 이야기는 우리가 이제 크게 1차, 2차에 이어서 온라인 입법 법안이 달라지는 내용은 없습니다. 내용 자체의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세요. 제가 9월 24일에 회부가 됐어요. 9월 23일 날 그러니까 방송을 했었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너무 빠르죠, 지금. 추석 지나자마자 바로니까 2주? 3주 만에 바로 3차 발의가 들어갔어요. 이 부분도 꼭 짚고 넘어가 주셔야죠. 이런 것도 좀 표로 쫙 해고 시간이 있었다면 표를 한번 쫙 만들어가지고 한번 해드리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는 하는데, 그 부분이 제가 거기까지 <laughs> 미처 준비를 못했다는 점 양해를 드리면서 집중해서 잘 들어보시면 됩니다. 발의를 하게 되면 접수하고 다음날 이제 위원회에 회부가 돼요. 회부가 되면 회부한 날부터 우리는 지금 일부 개정 법률안이기 때문에 15일, <laughs> 흥분한 건 아니에요. 흥분한 건 아니에요, 어머님. 예, 15일 이후에 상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30일이 지나면, 15일이 지난 이후에 30일이 지나면 그때는 자동으로 상정이 됩니다. 국회법에 나와 있는 조항이에요. 여기까지는. 즉, 입법위원회에 회부가 됐다. 접수한 다음 날 회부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김승남 위원님 법안 같은 경우로 예를 들자면 그 예를 들어드릴게요. 김승남 위원님은 가만히 있어보자. 내가 이걸 썼죠. 적어놨어요, 제가. 나와라. 네. 자, 김승남 위원님 같은 경우는 1차 발의안이 자동 상정 기간이 도래가 됐죠. 이제 8월 23일 날 이제 하셨고 그 다음 날 했고, 원래는 10월 8일 내일이죠. 내일이 자동으로 상정이 되는 기간이에요. 15일, 30일 지나서. 그리고 우리 윤재갑 의원님 거 가장 최근이니까 한번 예를 들자면 2차 발의가 되고 15일이 지나고 그 다음에 30일이 지나야지 자동으로 상정이 되는 거. 의원들이 따로 상정하지 않고 심사 따라 해서 이거 우리 본회의 빨리 올려주세요. 이거 안 하고 저절로 올라가지는 게 11월 6일 날 이후에 자동으로 상정이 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운천 의원님이 또 낸 거예요. 이것도 자동으로 상정이 된다면 11월 21일 이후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농해수위 같은 경우에는 농림축산해양수산위원회, 우리가 지금 우리 마사회가 관련되어 있는 그 소관위원회에서는 법안 상정 숙려기간이 있더라고요. 법안이 상정이 된 이후에 30일이 지난 법안만 상정을 한다라는 것을 여야 간의 합의로 해놓은 상태입니다. 즉, 급한 거죠. 정기국회 내에 이 법안들을 통과를 시키기 위해서는 머리도 제대로 안 보고 이거 준비하느라고 죄송해요. <laughs> 이거 준비하느라고 아이고 참. 에이. 위원회에 회부된 지 30일이 지난 법안만 올리게 되어 있고, 이미 정기국회가 시작한 지 정기국회는 100일 동안만 이루어지니까 12월 10일? 그쯤이면 마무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 전에 온라인 입법을 빨리 통과를 시키고 싶은 거예요, 국회는. 그렇기 때문에 한시가 급한 거죠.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자동으로 올라가게 된다면 정운천 의원의 3차 발의안은 11월 21일 이후에 상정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간당간당한 거예요. 지금 그것도. 국회가 정상적으로 쫙 열린다라는 전제가 깔려야 되는 것이고요. 그 사이에 누구 하나 싸움 붙었다, 여야 간에 싸움 한번 붙어서 나 안 해, 이래 버리면 끝장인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급하니까 계속 이렇게 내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국회에서는 절실하다라는 거. 그리고 1차 15명 모두 여당, 2차 10명 모두 여당, 모두 더불어민주당이었고요. 이번에는 정운천 의원이 발의한 11명 모두 국민의힘. 여기에 또 하나 포인트는요. 우리는 농림수산위원회, 농림축산위원회라는 소위원회의 심사를 통과를 하면 되는 상황이에요. 그 소위원회에는 7명이 있습니다. 7명. 총 7명이 있는데 그 7명의 그 동의를 얻고서는 그게 상정이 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 7명 중에 이번에 국민의힘에 있는 국민의힘이 3분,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이 3분, 법안심사위원장 위성곤 의원이 더불어민주당, 이렇게 해서 총 7분이 계시거든요. 국민의힘 3분이 모두 이번 발의자에 참여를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즉 국정감사 기간이 끼어 있는 상황이라서 조금 바트고 힘들 수는 있어요. 그러나 요 국정감사가 지나가고 이후에 여야 간에 큰 충돌이나 싸움이 지나치게 있지만 않는다면 최소한 정운천 의원 이 의견은 농림축산 소위 통과가 거의 확실시 된다라는 거죠. 왜? 위성곤 의원, 위원장인 위성곤 의원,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인 윤재갑 의원, 이름 아시죠? 2차 발의자예요. 2차 발의했을 때 위성곤 의원은 1, 2차 발의자 동의자 명단에 다 계신 분이세요. 두 분 있으시죠? 그 다음에 세 분, 국민의힘 세 분 이번에 다 발의하셨죠. 찬성. 벌써 4명이네. 7명 중에 4명.
화이팅! 지치지 말자고요. 그동안에 온라인 날라갔다, 물론 9월 달에 됐으면은 우리가 좀 더 빠르게 온라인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때 너무너무 좌절을 했어요. 내심 올해 안에 온라인 이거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 날아가면서 아, 이 기회가 다 날아가나 했는데 국회에서는 포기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계속해서 발의를 하고 있다라는 그 내용은요, 농림부를 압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정확하게 찔러 넣고 가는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에는 농림부, 그리고 행정안전부, 사감위 입장들 한번 살펴보고 가죠. 그 전에 잠깐만요. 물 한 모금만 먹고요. 아이고. 인사 하나 좀 하실까요? <laughs> 김상원이 누구는 거시기 하게 됐네. 전 놀부 할래요. <laughs> 독구님, 나 오늘 저긴데, 나 궁서체인데? 아, 민원 처리 기간, 청원 기간 말씀하시는 건가요? 거의 비슷하다라고 봐야죠. 그렇게 보일 것 같아요. 민원 처리를 제가 국회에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김상천님 안녕하세요. 우한폐렴 약개발, 그래도 우한폐렴 약개발보다는 온라인이 빠를 수 있으니까 우리 희망을 가져보자고요. 아유, 백신 개발보다 느리면 안 돼요. 그리고 김상헌님, 더 이쁘네요. 감사합니다. 강사님 어서오세요. 언월도님 안녕하세요. 오늘 온라인 입법 3차 발의가 됐기 때문에 그 소식 전해드리려고 방송 온 했습니다. 자, 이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안홍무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그동안에 왈가왈부 얘기가 참 많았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도 연구를 참 많이 했습니다. 도대체 농림부는 왜? 마사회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래, 마음에 안 들어서 일종의 우리 방에 자주 놀러 오시는 일본 기자분 계시잖아요. 노모토 기자님은 몽니라고 <laughs> 표현하시더라고요. 한국인도 잘 안 쓰는 그 어려운 단어. 몽니라고 하기에도 너무 지나친 몽니다 라고 보이는, 술방 안 합니다. <laughs> 오늘 동네, 아이고 깜짝이야. <laughs> 네. 몽니라고 하기에도 좀 도가 넘었죠. 지금 이 정도 됐으면. 그럼 이거 뭔가 이유가 있다. 해서 이제 뒤지기 시작합니다. 제가. 뒤지고 뒤지고 뒤지다가 찾아낸 것. 이 부분이 있어요. 지난 5월 달에 열렸던 국회, 5월 달에 열렸던 국회라고 하긴 좀 그렇죠. 지난 이제 20대 국회 말에 우리 그때도 온라인 입법 발의가 됐었고, 강창일 의원이 발의를 하셨었고, 그 발의를 했을 때의 내용들이 분명히 있잖아요.
그때 당시에 마사회법 개정 법률안이 3, 4개, 5개 정도가 확 올라왔었어요. 장학사업도 있고 법률 수정 몇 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긴 있었는데, 경찰님 곧 오실 거예요. 지금 주차하고 올라오신다고 하셨으니까 곧 올라오실 겁니다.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정부가 제출한 안이 있었습니다. 정부 안이라고 하면 이제 농림부가 제출을 했겠죠. 그 정부 안이 뭐였냐면 경마감독위원회 설치 내용이었어요. 경마감독위원회라고 해서 저는 그게 뭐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경마감독위원회의 실질적인 내용은 그거거든요. 간단합니다. 장외 발매소 설치, 이전, 변경할 때 농림부가 거기 관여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다른 거 감독하고 이런 게 아니더라고요. 장외 발매소예요. 딱 집어서 장외 발매소. 물론 그 외에도 여러 가지로 필요할 때에는 내가 제재가 들어가겠다. 즉 농림부의 권한을 크게 하기 위해서 만든 기관이 경마감독위원회였습니다. 그게 지난 국회에서 우리 거 온라인 거는 쟁가당 떨어뜨려 놓고 지들 거는 통과가 됐죠. 5월 26일 날 공포가 됐고 공포 6개월 후 시행이에요. 11월 26일부터 시행이 되는 겁니다. 아직 시행이 안 된 상황이죠. 근데 요거 내용을 가만히 보니까 참 나는 그래요. 나란히라는 사람들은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내가 여기 농림부에 잘 보여서 차라리 여길 들어갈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내용이 감독위원회 하면은 뭔가 위원장도 있고 위원들도 있어야 되잖아요. 한 명을 포함 위원장 한 명, 그 다음에 7명 이내의 위원들, 이 사람들 그냥 꽁돈 먹는 거죠. 얘네들이 뭘 하겠어요? 이거 우리 능력 있고 빼기 싫으신 분들 빨리 여기 지원하세요. <laughs> 제가 볼 땐 딱 그거밖에 안 보여요. 아, 이것도 농공행상? 맞아요, 이거 표현이? 이렇게 나눠주는 거 있잖아요. 나한테 잘 보였던 애들한테 그동안에 그래? 한 자리 해. 이런 느낌이 딱 나는 말산업 관련 분야의 전문 지식이나 경험이 풍부한 사람. 나 경험 되게 풍부한데. 저 30년 이상 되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이런 사람들을 위원으로 뽑는답니다. 그리고 장외발매소의 영향평가를 한대요. 이거는 시민단체죠. 오고 가는 뭔가 커넥션이 있겠죠? 가장 의심이 되는 대목입니다. 이거를 하기 위해서 야, 통과됐어. 이제 너 11월부터는 이거 하면 돼. 라고 약속해 놓은 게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온라인 입법에 들어가 있는 내용들 다 하나같이 보셨죠? 장외발매소 축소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농림부 권한이 줄어들게 되죠.